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네, 아이들이 하루하루가 다르게 정말 이뻐지고 있습니다. 대박. 예, 이거 십이 센티미터 분에 얼마 전에 분갈이 해놓은 레드샷 발을 쫙 펼쳐가지고 멋지죠. 이 아이가 정말 나중에 붉게 물들어요. 이름이 레드 들어가면 확실하게 붉다 이 말이에요. 요 뒤에 보면은 원종 에보니, 야, 카리스마 있죠. 묵둥이라서 확실히, 예, 이게 라인이며, 예, 품이며 느껴지는 게 다릅니다. 원종 에보니 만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네, 세리가 얼마나 이쁜지 아시죠? 세리가 분갈이에 놨더니 미어 터집니다. 이거는 언제 했는지 모르겠네요. 여름에 했나? 여름 전에 했나? 십이 센티미터 분에 꽉 차겠습니다. 여기 지금 분에는 십이 센티미터가 아닌데 양쪽으로 뻗쳐 나와 가지고 대단합니다. 세리였습니다. 이야, 가르시아. 이야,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요거 저기 그대로 싹 떠가지고 틀지 마시고 그대로 식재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요대로 키우셔도 되고요. 어우, 가르시아가 이렇게 가-, 착한 가격에 이렇게 되는 건 아이고야, 대박입니다. 가르시아 만 이천 원입니다. 특가 중에 특가입니다. 묵둥이에요. 보시면 필이 다르죠. 자, 좀 덜 먹은 친구, 짱 먹은 친구. 와, 그래서 제가 슈퍼맨이 이렇게 멋져가지고 제가, 어, 이 아이가 제대로, 어, 자리를 매김하면 끝내주겠다 싶었습니다. 십사 센티미터 분인데 십사 센티미터 분에 손톱이 삐져나오고 있어요. 아유, 진짜 환엽에다가 너무 멋져요. 멋스러워요. 삼만 원입니다. 야, 얘는 완전히 어우, 진짜 대박입니다. 슈퍼맨. 네, 블랙 위도우입니다. 블랙이 지금 잠시, 예, 잠시 숨었습니다. 블랙 위도우. 여름 동안에 성장한다고 잠시 숨었습니다. 얼마나 카리스마 있고 멋진데요. 예, 대박입니다. 그래서 이건 지금 분갈이도 해야 되고 하는데 이것도 십이 센티미터 분에 꽉 차겠습니다. 블랙 위도우. 어, 변이스럽고 난리 났습니다. 변이스럽고, 예, 해서 요 아이는 진짜 장래가 촉망되는 아이니, 예, 강추합니다. 블랙 위도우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이거는 아리엘츠라가 풀려가지고 꽉 차고 넘, 꽉 차 있습니다. 찡겨 있으면 좀 올려줘야 되는데 아리엘츠라가 풀린 겁니다. 그래서 이거 자연군생이죠.
이걸 좀 올려줘야 되는데 어쨌든 저쨌든지 간에 이거 착한 가격, 어, 자연군생 만 이천 원 갑니다. 만만한 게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가겠습니다. 정말 이거 이래봬도요 짱짱 묵은 아이예요. 어, 이거를 제가 진짜 물을 아꼈거든요. 그러면 짱짱하게 커요. 무름이 덜해지죠. 짱짱하게 키우면. 네, 긴잎적성 화려하게, 예, 아이들이 자리를 잘 잡고 멋지게 크고 있습니다. 예, 얼굴이 활짝활짝 펴 있습니다. 네, 십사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고요. 색깔도 물이 이제 들었으니 여름 내내 이랬습니다. 가을이면 완전 활짝 피겠죠. 여름 내내 성장한다고 수고 많았다. 갯잎적성. 네, 제가 이제 이렇게 다니면서 하엽 정리를 조금 조금씩 다 한꺼번에 하기가 너무 마음 먹으려니까 힘들어요. 자, 긴잎적성 만 이천 원입니다. 가격 착하죠. 여기 십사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는 긴잎적성입니다. 네, 쉘부르입니다. 쉘부르 이쁜 거 다들 아시죠? 예, 쉘부르는 요렇게 빨갛게 이쁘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외두가 칠천 원입니다. 가격이 정말 착합니다. 가격이 착해서 요럴 때 데리고 가서 키워보세요. 삐까뽀짝하니 이쁩니다. 쉘부르 외두는 칠천 원입니다. 외두인데 뭐 애기도 하나씩 달려있는 아이들도 있네요. 군생도 있습니다. 군생도 활짝 피고 있습니다. 여름 내내 목이 말라서 굶주려 있다가 이제 제대로 활짝 피고 있는 쉘부르 군생 만 이천 원 가겠습니다. 한번 끼워보세요. 손톱 끝으로 해서 라인을 빨갛게 물들인 아이입니다. 네, 알리에노르라는 아이입니다. 알리에노르. 와, 예, 색깔이 요렇게 전체적으로 핑크, 찐핑크, 핫핑크로 물드는 아이입니다. 아이고, 오래도록 묵힌다고 제가 기다림에, 예, 알리에노르 때문에 제가 기다림을 배웠습니다. <laughs> 한참을 기다렸습니다. 한참을. 네. 아, 이쁘게 잘 성장했습니다. 알리에노르 만 사천 원입니다. 많이 시중에 많이 안 나오는 아이입니다. 루돌프 대품 왕대품 루돌프, 예, 만 이천 원입니다. 왕대품 루돌프 만 이천 원입니다. 이게 지금 십사 센티미터 분인데요. 십사 센티미터 분을 차고 넘칩니다.
대단하죠. 이 아이가 지금 이제 색깔을 붉게 물들게 이제 예, 폼을 딱 잡고 있어요. 얼마나 화려하게요. 진짜 이제 좀 있으면 산타 할아버지 선물 갖고 오시죠. 그때 되면 얘도 예, 그 맞이하기 위해서 붉게 물들 겁니다. 화려합니다. 화려해요. 루돌프 왕대프 만 이천 원입니다. 가격 정말 대박 착하죠. 어, 부케입니다. 부케. 여러분 이렇게 큰 부케 보셨어요? 어우, 난리 났습니다. 아가들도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려한 부케 만 오천 원입니다. 예, 대품 어, 이 차고 넘칩니다. 십사 센티미터 분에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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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오호, 난리 났구만. 이야, 예, 여름 내내 예, 더운데도 강하더라고요. 부케가. 네, 만 사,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을 그랬죠. 자꾸 헷갈려요. 예, 금방 했던 말도 잊어먹고. 네, 랄라입니다. 어, 이 아이가 미인 종류 아이라서 저는 여름에 키우기 힘들까, 얘가 잘 버틸까 하는데, 야, 건강하게, 예, 뭐 없이 아주 그냥 건강하게 잘 자란 아이입니다. 랄라 만 이천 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죠? 제가 어, 자로 안 돼도 이렇게 어떤 분의 심, 몇 센치 분에 심겨져 있다 하면은 거기에서 아, 양 좌우로 뻗쳐 나갔으니까 어, 이렇게 이 정도로 크겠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복하게 생긴 축전입니다. 아이고야, 도대체 몇 개예요, 몇 개? 예, 와, 진짜 끝내주죠. 만 이천 원입니다. 가격도 어찌나 착한지 대박입니다. 만 이천 원 축전입니다. 하트 하트 사랑한다고 표현하고 싶은 분 계시면 예, 추천합니다. 네, 수련입니다. 수련이 정말 곱디곱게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구 센티미터 분에 꽉 차네요. 꽉 차. 어우, 어, 핑크핑크. 얘는 예, 고품격, 예, 품위가 있는, 예, 아주 품위가 그냥 혼자 그윽하게 있는 옛날부터 꾸준히 인기가 많은 수련 오천 원입니다. 퍼플 샴페인. 오, 이쁘죠? 색감이 완전히 진짜 다릅니다. 이야, 고급지고 이쁜데 요 아이는 여기 약간 상처가 있어가지고 예, 요 아이만 가겠습니다. 퍼플 샴페인 만원입니다. 아이고, 건강하죠. 멋집니다. 어, 먼로 몬스터. 네. 어, 짱짱하죠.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먼로몬스터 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외두 가격도 안 되죠. 이거는 묵둥이에요. 이래, 이래 봬도 어, 크기가 같다고 무조건 아우 뭐 비싸다 싸다 마시고 보시면 잘 묵었는지 짱짱한지 단단한지, 예, 근육질로 바뀌었는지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먼로 샤넬입니다. 이 아이가 붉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아우, 멋지게 어깨를 활짝 펴고 멋스럽게 잘 있습니다. 멋집니다. 요게 팔천 원 가겠습니다. 가격 너무 착하죠? 팔천 원 갑니다. 호로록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로즈 마몽드라는 아이입니다. 어우, 묵음이 완전 멋지죠? 로즈 마몽드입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요것도 합시다. 로즈 마몽드 만 이천 원입니다. 많이 안 나오는 아이니까 요 아이 진짜 이쁘거든요. 고급져요. 예, 시간 조금만 더 지나보세요. 난리 납니다. 로즈 마몽드 만 이천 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식재되어 있습니다. 아우, 무지개 선인장에 어, 꽃이 하나씩 피고 있습니다. 어머 세상에 이쁜 거. 예, 이쁜 거 이쁜 거. 오, 얘는, 얘는 다시 심으면 됩니다. 꽃이 그냥 와우. 예, 지금 이 무지개 선인장이 오, 가격은 또 이렇게 착합니다. 삼천오백 원입니다. 오, 세상에 자주빛이 도는 선인장입니다. 가격은 진짜 착하네요. 얼마 안 있으면 가격도 이 가격이 아닐 듯 합니다. 네, 왕대품 그린볼입니다. 너무 고급지고 멋지죠? 요 십이 센티미터 분에도 꽉 차겠습니다. 그린볼 만 오천 원입니다. 대박입니다. 제가 이거 보고 반했는데 너무, 예, 물이 고파서 어제 세수를 좀 해줬습니다. 아침에 벌써 이렇게 통통해졌는데 며칠 지나면 더 빵빵해질 겁니다. 우와, 너무 멋집니다. 그린볼 만 오천 원입니다. 여러분, 닭벼슬 어, 쌩얼이라고 데리고 왔지만 요거 다 철화로 된 아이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요렇게 해서 짝짝 벌어지면 철화가 됩니다. 가격 정말 착합니다. 닭벼슬 만 이천 원입니다. 철화되는 아이들로 다 데리고 왔으니까 어, 두고 보세요. 네, 진짜 멋집니다. 닭벼슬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철화는 요렇게 됩니다. 예, 저렇게 해서 이제 요렇게 되니까 닭벼슬 철화는 이만 원입니다. 어, 이 아이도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어쨌든 이만 원입니다. 네, 나무가 정말 어, 물을 줬더니 쫙 펴요. 얘 지금 물이 고프잖아요. 이제 펴지고 있는 중이거든요. 어, 너무 멋지잖아요. 유리수정 같아요. 유리수정. 아, 유리수정. 유리면 유리고 수정이면 수정이지. 어쨌든지 간에 나무 이만 원입니다. 조금 다른 차원의 문차월. <laughs> 다른 차원의 문차월. 요 아이도 정말 고급집니다. 안에 무늬를 보세요. 와, 투박하면서 카리스마가 넘치죠. 문차월 이만 원입니다. 어, 고급진 분에다가 식재를 해보세요. 짱입니다. 네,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춘봉철화가 너무 멋져가지고, 예, 데리고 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 보세요. 색깔 요렇게 빨개지고 핑크핑크 되거든요. 요 아이들은 핑크고요. 요 아이들은 빨간 거입니다. 아, 그냥 볼 때마다 기분 좋아서 데리고 옵니다. 저희 만족입니다. 저도 키우면서 기분 좋아야 되잖아요. 가격은 너무 착하잖아요. 만 오천 원, 이만 원. 예, 사이즈 좋습니다. 선물하시거나 아니면 딱, 예, 포인트로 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금요일이네요. 벌써 시간은 잘 흘러갑니다. 복된 날 되세요. 뿅.